어, 오늘도 저는 회사 업무를 끝내고 이베이 셀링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어서 이베이 은고님을 찾아가려고 하는데요. 지난번에 알려주셨던 상품 등록에 관련돼서 여러 가지 궁금한 점이 또 생겼어요. 과연 내 제품을 소비자가 과연 살까? 진짜로 상품을 등록했는데 과연 물건이 팔릴까? 이런 것들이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베이 은고님을 만나서 진짜로 내 상품을 구매하는 사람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려고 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가기 전에 마찬가지로 아메리카노를 또 한 잔 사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따가 은고님을 뵈러 갈게요. 지난번에 이베이 은고님께서 이제 상품 등록하는 걸 알려줬는데 또 궁금한 게 또 생겼어요. 제가 이렇게 상품을 등록하는 거는 다 좋은데 과연 이걸 사람들이 찾아내서 내 상품을 과연 구매를 할까? 이게 조금 의문이더라고요. 이베이 은고님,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물건 팔릴 수 있을까요?
판매가 잘 되려면 상위 노출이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셀러 퍼포먼스를 높여야 돼요. 지금 이 상품만 봐도 이 셀러는 피드백도 많고 이 셀러 퍼포먼스로 또 판매도 잘 됐고요.
이게 피드백이에요?
네, 이게 셀러 피드백이고 이게 이 상품에 판매된 양입니다.
아, 여기 솔드라고 써있네요. 그러면 이 셀러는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피드백도 좋고 물건도 많이 팔려서 이제 성과가 좋은 셀러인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상품은 상위에 노출이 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거 보면은 가격이 십오 점 구구 달러잖아요.
뭐 그렇다고 뭐 엄청 뛰어난 제품도 아니에요. 흔한 제품일 수도 있죠, 이게 다.
네, 근데 이거 보니까 도매꾹이나 온채널이나 이런 도매 사이트에서도 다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거기다가 가격이 십오 점 구구 달러, 십육 달러면 싼 것도 아니죠.
일단은 이거 도매 사이트에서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판매도 잘 되고 좋은 피드백도 받아야 되니까 초기에 마진이 좀 적어도 경쟁력 있는 가격에 판매하고 경매도 적극 활용해야 돼요.
그럼 저는 이 제품이 지금 한 십육 달러 정도에 올려놨으니까 저는 이걸 그냥 마진 없이 판매한다라고 생각하고 뭐 구 점 구구 달러, 뭐 구 점 팔 달러 이렇게 올려놓고 물건이 팔리면은 일단 테스트 삼아서 한번 배송도 해보고 포장도 해보면 좋겠네요.
좋은 방법이죠, 그것도.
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또 프로모션도 하고 광고도 하고 소셜미디어 마케팅도 해서 트래픽을 높이는 방법도 있어요.
이 소셜 미디어 마케팅도 보고 광고는 이제 들어봤으니까 교육 때 배워봤으니까 알겠는데 해야 될 게 또 많아요.
이 상품을 봐도 좌측 상단에 보면 이게 이제 프로모션이에요. 뭐 이런 프로모션도 해야 되고, 이런 프로모션을 하면 더 상위에 노출시켜 주거든요.
어,
그리고 광고를 하면 또 상위에 노출시켜 주고, 어, 소셜미디어에 광고를 한다든지 아니면 소셜미디어에 이 상품을 게시해 가지고 그걸 보고 있는 사람들이 이 상품 페이지로 오게 만드는 것도 그렇게 하면 트래픽이 올라가죠.
어, 소셜 미디어라고 하는 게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뭐 트위터나 이런 것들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렇죠. 유튜브도 되고 쇼츠도 되고.
어, 또 궁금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 고객들이 내 상품을 보고 나서 진짜로 상품을 구매를 할까요?
이건 구매 전환에 관한 내용인데요. 일단 내 상품 페이지로 들어왔다는 건 상품의 첫 이미지하고 가격 등에서 만족했다는 거니까 이제 나한테 필요한 건 이 상품 페이지의 내용을 보면서 사고 싶게 만드는 거거든요.
사고 싶게 만든다라고 하는 게 여기 보이는 이런 상품 뭐 설명 이런 부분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요것들도 포함되지만 가장 큰 거는 이런 상품의 스펙 그리고 이미지들, 이런 이미지를 통해서 고객에게 어, 이거 사게, 사고 싶은데 하는 생각이 들게 하는 거죠. 이게 고객을 설득하는 거예요.
고객 설득이라고 하면은 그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 상품을 모든 고객이 만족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타겟군을 미리 예상해서 어필해야 돼요. 어떻게 어필하냐면 내 상품으로 평소에 이런 상품에 바라는 점을 쉽게 해결해 주든가 다른 상품과 차별화되는 특징을 부각시켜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상품 이미지에 이렇게 인포그래픽도 넣고 차별점을 좀 더 부각시켜 주기도 하고 또 상품 설명도 돋보이게 만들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그게 고객 설득의 기술이고 구매 전환의 핵심이에요.
그러면은 여기 위에 보이는 저 대표 이미지도 되게 중요한 거네요.
그렇죠. 첫 번째 이미지는 깔끔하게 그냥 이걸 보고 고객이 내 상품 페이지에 유입시켜 주지만 그 다음에 비디오나 다른 이미지들을 통해서 고객으로 하여금 사고 싶게 만드는 거죠.
아, 그럼 저 대표 이미지도 사고 싶게끔 만드는 이미지로 만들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밑에 보이는 상세 페이지 영역 같은 경우에서도 상품 스펙하고 고객들이 필요한 정보를 여기다가 이제 이해하기 쉽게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 되겠네요.
네, 그게 필요해요. 그래야 고객들로 하여금 아, 이 상품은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 그래야 고객이 사고 싶은 거죠.
음, 그러면은 말씀하신 구매 전환이라고 하는 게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미 고객은 내 상품 페이지에 들어오기 전에 가격에는 만족을 했고 첫 번째 이미지를 보고도 괜찮을 것 같다고 해서 들어왔으니까 나머지 상품 이미지랑 상품 설명을 통해서 사고 싶게 만드는 거죠.
오늘도 또 하나 배워가네요. 네, 오늘 배운 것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은 구매 전환을 위해서 상품 이미지를 신경을 쓰고, 그리고 상품 설명, 그리고 상품 리뷰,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품 상세 페이지. 이 상세 페이지는 고객이 사고 싶게끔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이렇게 잘 만들어진 상세 페이지를 다른 셀러들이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도 많이 참고를 한번 해봐라. 오늘은 이렇게 배워봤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렇게 샴푸 제품을 한번 올려놔서 등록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상품 데이터들을 입력하고 제일 마지막에 상품 등록을 시작을 했어요.